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 run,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just okay.
자, 안녕하세요. 리얼 주식 나는 개미다. 플라잉 엔터티비의 날개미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상승장에서는 최소 스윙 매매나 아니면 한두 달 정도 가져가는 중기 매매가 단기 매매보다 좋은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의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영상 녹화를 하는 시간은 팔월 사일 아침 장 시작 전인데요. 우선 간밤에 미장이 어떤 흐름이었고 업종별 주요 종목들이 어떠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를 잠깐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미장을 먼저 보시면 나스닥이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갭을 떠서 이제 종가상에서도 고점을 돌파를 한 걸 계속 유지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장 후반까지도 이어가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정말 트럼프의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나스닥이 상승을 하면 안 좋은 건 아닌데 어, 저렇게 계속 오르다 보면 사실 좀 불안감이 좀 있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상투가 나와버리면 급격하게 또 밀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장에도 또 타격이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나스닥이 오르고 있다고 마냥 좋아만 할 수는 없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업종별 주요 종목들은 어땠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애플이 보시면 어제도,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어, 신고가를 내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엔비디아도, 엔비디아도 와, 정말 엄청난 주가 흐름이죠. 계속 이제 신고가를 내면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약 바이오에서는 존슨앤존슨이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는 느낌은 있지만 이제 이렇게 좁혀서 보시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암젠 같은 경우에도 약간 뭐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렇게 이제 주봉으로 이렇게 좁혀서 보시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제약 바이오주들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어, 보시면 와, 테슬라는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죠. 대단한 주가 흐름을 이어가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 년 만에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일 년 만에 거의 여덟, 아홉 배 정도가 올랐어요. 이백삼십 달러에서 한 백, 천팔백 달러니까요. 정말 성장주의 힘이 느껴지는 그런 종목 같습니다. 자, 우리 셀트도 뭐 테슬라의 절반만이라도, 절반 정도의 흐름이라도 좀 보여줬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간밤에 미국장의 흐름을 한번 좀 살펴봤고요. 어, 물론 미장이 좋았기 때문에 우리 장도 시초가는 좀 높게 시작할 수는 있지만, 이제 뭐 정강 후약이 될지, 정강 후강이 될지 아니면 정강 후약이 될지는 뭐 장중 수급이나 또 미선물의 장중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어, 상승장에서는 최소 스윙 매매나 중기 매매가, 중장기 매매가 이제 단기 매매보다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을 먼저 좀 보시면, 최근 이 년 동안 하락을 한 구간, 하락을 할 때, 어, 이 구간을 먼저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이제 주가가 이렇게 조금 오르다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또 조금 오르다가 또 저점을 깨버리고, 또 좀 오르다가 다시 또 빠지고, 또 조금 오르다가 이렇게 또 저점을 깨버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흐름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상승의 연속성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중장기로 가져가 버리면 계좌 손실이 계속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저는 주로 단기 매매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하락장에서 단기 매매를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기는 좀 힘든 건 사실이죠. 반대로 상승장에서는 오히려 단기 매매를 하면 큰 수익을 보기가 힘들 수 있어요. 이때 삼 년 전에 이제 셀트리온이 상승할 때 이때 차트를 좀 보시면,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사서 여기서 팔았는데, 그래서 이제 빠지면 빠지면 다시 들어가야지 생각을 했는데 이 가격이 이제 두 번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이 돼버린 거예요. 계속 상승을 합니다. 계속 계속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이제 밑으로 좀 빠지게 되죠. 이렇게 이제 이만큼 빠지게 되는데 이 가격이 이십만 원 정도가 되고 십구만 원 정도가 되고, 그리고 이 가격이 한 십오만 원 정도가 되니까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잡으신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보시면 연에 한두 달 정도면 연에 또 이렇게 회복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또 좀 밀리긴 하지만 연에 또 회복을 하죠. 이렇게. 그리고 계속 급등을 하죠. 최근에도 좀 보시면 이 구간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죠. 넘게 올랐는데 그 다음날에 이렇게 바로 반납을 해버려죠. 반납을 해버리는데 또 한두 달 또 좀 걸리긴 했지만 연에 또 이 구간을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 상승의 흐름 이어가죠. 그래서 어, 오히려 이제 이 꼭대기에서 잡으신 분들도 뭐 한두 달 기다리면 연에 또 이렇게 회복을 하니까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크게 겁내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건 이제 제가 조만간 상승장이나 하락장에서 주는 신호들을 이제 영상을 하나 찍어서 이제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투자라는 건 결국 본인이 이제 하시는 거니까 이제 매매하시는데 참고 정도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식이라는 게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요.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미가 날아가는 그날까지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